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헤이지니 럭키강이 물놀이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볼게요. 스티커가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어서 붙여내기 쉽게, 붙이기 쉽게 떼어냈고요. 자, 이 첫 번째 물놀이부터 색칠해 볼게요. 첫 번째 물놀이 헤이지니 럭키강이, 강이강이, 지니지니 나왔고요. 그 다음 지니공주 나와있어요. 지니지니가 요술봉의 힘을 통해 변신한 세상에서 제일 예쁜 지니공주고요. 지니지니는 공주가 되고 싶은 말갈량이 소녀, 장난감 핑크핑크 반짝반짝 예쁜 것을 좋아하고요. 지니토끼는 지니의 요술봉이 강이의 마술봉에게 졌을 때 토끼로 변신한 지니의 모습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지니지니와 강이강이가 나와 있는데 또 색칠해 볼게요. 그림은 지니지니 강이강이가 해변에서 지금 물놀이, 모래놀이를 하고 있어요. 피크닉 같아요. 자, 그 다음 강이술사, 강이강이가 마술봉의 힘으로 변신한 멋진 마술사고요. 강이강이는 위대한 마술사가 되고 싶은 소년, 지니를 한 번쯤 이겨보는 것이 소원이고요. 강이숭이는 강이의 마술봉이 지니의 요술봉에게 패했을 때 원숭이로 변신한 강이의 모습이라고 해요. 자, 옆에 또 강이숭이, 지니토끼 색칠해볼게요. 자, 강이숭이, 지니토끼 나와 있고, 그 다음 그림자 찾기예요. 그림과 같은 모습의 그림자를 찾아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게 강이강이 똑같은 그림자는 여기죠. 그 다음에 지니토끼 똑같은 모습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지니지니의 모습은 이 모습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이숭이의 이 모습은 이게 되겠네요. 자, 옆에 또 강이술사와 지니공주 색칠해 볼게요. 동전 안에 있는 지니공주와 강이술사의 모습이었고요. 자, 그 다음 퍼즐 조각 찾기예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퍼즐 조각을 스티커에서 찾아 붙여보세요. 붙여볼게요. 그 다음 계속해서 옆에 지니공주, 강이술사, 강이숭이, 그 다음에 지니토끼 나와있고요. 자, 보시면 배경이 지금 뒤에 성, 지니지니의 성 같아요. 이렇게. 자, 지니공주의 성 같고요. 뒷 배경으로는 강이숭이, 그 다음에 지니토끼, 지니공주, 강이술사까지 이렇게 사진을 찍은 모습이고, 그 다음에 다른 그림 찾기예요. 빈 곳에 스티커를 붙이고 4개 그림 중 다른 그림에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스티커를 붙이고 다른 그림을 찾아볼게요. 자, 다른 그림은 뭘까요? 이 중에서 같고, 아, 이게 지니지니가 손을 이렇게 위로 올리고 있어요. 자, 다른 그림은 이쪽 그림이 되겠고요. 계속해서 또 물놀이 색칠해 볼게요. 자, 지니지니가 붕붕까지 타고 있고 강이술사가 끌어주고 힘들게 끌어주면서 좀 안 좋은 표정을 짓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물놀이는 다 색칠했고 마지막은 같은 그림 찾게요. 보기와 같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되어 있어요. 보기와 같은 그림. 자, 보기와 같은 그림인데 동그라미로 표시를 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볼까요? 자, 강이숭이 여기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찾았고요. 여기까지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헤이지니 럭키강이 물놀이 색칠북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